그 다음에 요게 또 뉴스가 이슈가 됐는데 김건희 여사와 장모 최은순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로 무려 22억 9천만 원의 이익을 얻었다는 검찰의 의견서가 공개가 돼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일단 원래 이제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니 지금 이게 수천만 원 손실봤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 거짓말 논란이 좀 일고 있는데 요 의견서가 나온 거 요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4천만 원.
거짓말 논란이 아니라 대통령이 거짓말한 거죠.
네.
윤석열 후보가 거짓말한 거고 소위 말하는 <clears throat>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이지 않습니까?
잠깐, 이 있습니다.
네.
김건희 여사나 최은순 장모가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사실대로 얘기하지 않아서 몰랐을지 않았을까요?
네. 아, 그럼
우리 손해봤어 이렇게.
좋은 말씀이시네요.
네.
수사를 해보면 되겠네요.
<laughs>
<clears throat> 다행히도
그것도 그러네.
특검을 통한 수사만이. <laughs> 네.
그 당시에 민주당이 이것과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해놨고, 근데 대통령 임기가 시작되면서 수사가 중단됐거든요.
네.
지금 공소시효가 정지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임기가 끝나고 나면 다시 수사를 해야죠.
네.
그리고 한동훈 장관은 이렇게 입에, 그러니까 뻔히 하루면 드러나는 거짓말을 언론들이 재질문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자꾸 그냥 대충 넘어가는데,
네.
뉴스타파가 보도할 때 2022년 12월로, 12월 30일에 제출한 걸로 보도를 했는데, 문재인 때 만든 건데 왜 그때 기소 안 했냐라는 식의 이 완전히 센 거짓말이잖아요.
12월 30일에 제출했다. 네. 네, 한동훈 위원장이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왜 언론들이 다시 한번 가서 이거 어떻게 할 건지 물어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물어봐 줬으면 좋겠어요, 누가.
이거는 윤석열 전북대고 그다음에 한동훈 본인이 법무부 장관 시절일 때인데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한 번 더 물어봐 달라라는 거죠.
네. 어떻게 생각하냐고 좀 물어봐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한테요?
국민의힘 출입 기자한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질문하라고? 민주당이 시켰네. 딱 맞네. 민주당이 시켜가지고 지금 기자가 질문하는 거 맞네.
아, 민주당이 시켜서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 질문이?
야, 역시 한동훈 장관 머리 똑똑하네, 진짜. 아이. 뭐야 이거 질문사주야?
알겠습니다.
질문사주 의혹. 네?
아니, 근데 그 누가 시키지 않아도 질문을 해야 되는 질문인 거죠, 그거는.
현재 이미 중앙일보 정치부장이 대한민국 기자들이 민주당이 시킨다고 해서 질문할 정도로 저열한 인간이 아닌데 법조 기자한테 무슨 얘기를, 그러니까 법조 기자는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지만 정치부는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미.
지금 이재명 당대표의 핵심 측근인 김성회 고양갑 예비 후보자가 한겨레신문 기자에게 질문을 지시하고 사주하는 장면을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똑똑히 지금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재명 당대표 탓입니다.
알겠습니다.
다.
장 소장님, 지금 김건희 여사 얘기 안 하려고 지금 그러시는 거죠?
네. 도이치 특검.
네.
네.
아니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여러 가지 의혹이 너무나 많아요.
네.
그냥 덮고 쌩까고 아유 무조건 우리 아무 말도 안 할 거야로 그냥 넘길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김성회 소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뭐 조사나 수사 안 하더라도 정권이 바뀌면 어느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이거는 조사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나중 되면 더 큰 일을, 더 큰 화를 당할 수가 있으니까 본인이 대통령 시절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명정대하게 처리하는 것이 맞다.
네.
그것이 국민들이 원하고 기대했던 윤석열 정권의 본 모습이 아니냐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무작정 한동훈 장관이나 김경률 비대위원도 이거는 뭐 그냥 뭐 12년 전에 벌어졌던 거고 뭐 이건 뭐 아무 잘못도 없는데 그냥 막 이런 식으로 접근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다른 정황상 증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건 조사나 수사를 해야 되고 특검이라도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김경률 비대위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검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 쪽으로 의견을 정리한 것 같은데 디올백 그 수수 사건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이수정 교수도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이제 국민의힘 안에서 어쨌든 김건희 여사 리스크는 어느 정도는 사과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봐요?
네. 네, 네. 하태경. 어휴, 많이 발전했잖아요.
네.
원래는 이제 기억자도 꺼내지 못했는데 김건희 디올백 사죄 이런 표현까지 나온 것은 대단한 큰 발전이다.
네. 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영도력 하에 지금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판단과 메시지가 나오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좀 생각도 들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국민들께서 조금 걱정스러워하는 부분들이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좀 얘기를 했잖아요. 한 발 더 나아간 건데 우려스러운 거는 윤재옥 원내대표께서는 이거는 공작이고 공모고 조작에 당한 거 아니냐.
네. 그러게요. 오늘 의총에서도 그렇게 얘기해서도 한바탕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입 다물어라 쉿 이렇게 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럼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윤재옥 원내대표, 당의 지도부 number one, number two가 약간 다른 말을 하고 있거든요.
메시지가 다르네요. 네.
이거는 이제 의원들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너무 좀 헷갈리고 황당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는 두 분이 빨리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공통된 일관된 메시지를 낼 것인가를 정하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혼란스러운 메시지 나가는 거는 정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조작이야, 이거는 나빠, 나쁜 일이야 라고 할지 아니면은 사죄가 필요해 라고 할지를 빨리 정하셔라.
네.
그렇게 말씀드려요.
당 내부에서부터 뭔가 의견 정리가 필요하다라는 의견이었고요.
그럼요.
일단 당내 국민의힘 안에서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의견이 이렇게 표출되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아니, 너무 뻔하잖아요. 심지어 신문에서 찾아봤더니 포장도 안 뜯고 어디 보관돼 있다면서요. 대통령 <laughs> 반납한 뭐? 그 말같 그러한 앞뒤도 맞지 않고 존재 자체가 없는 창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얼버무리고 넘어갈 사안이 아니고요.
네.
국민들은 그런 명쾌한 사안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겁니다. 디올백 어디 있어? 답을 해야죠.
네.
그 답을 안 하면 지역구에서 옥죄 들어오는 그 유권자들의 질문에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위축돼서 비명을 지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할 말이 없는 거겠죠.
이번에 본인 당선되는 게 대통령 부인의 안위보다 훨씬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한테는.
네.
그걸 어느 수준에서 처리할 거냐를 놓고 앞으로 이제 다투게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대통령실은 특히 한동훈 비대위원장 국민들이 뭐 걱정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했던가요?
네, 좀 애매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린 걱정 안 해요. 화가 났지.
네.
대통령 부인이라는 사람이 300만 원짜리 디올백 척척 받아서 챙기고 나서는 대통령까지 나서 입 딱 씻고 있는 것에 대해서 화가 났지. 걱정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뭘 걱정해. 아이고 우리 여사님 그 디올백 뺏기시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하는 건가요? 말 같은 소리가 듣고 있죠.
네.
그러니까 어제 잘못된 일이잖아요.
네.
공직자의 배우자가 어쨌든 뇌물이라고 해야 될지 뭐 선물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받는 거 잘못됐잖아요.
네.
예를 들면은 누구야 우리 국무총리 이름이 뭐예요? 네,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이름도 잊어버렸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지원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진짜 돈을 주는 건가요?
그런가 봐요.
네.
<laughs> 집에서 인터넷 정수기 다들 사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약정이 끝나고 가만히 두면 지원금을 한 푼도 못 받고 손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터넷 가전 렌탈 대리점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인터넷 TV는 최대 47만 원, 정수기는 최대 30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 원을 설치 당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정당이 뭔 말이에요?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자, 두 분은 인터넷 약정 끝나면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 하세요?
아니 저는 집에 가서 확인해 봐야겠네요. 약정이 끝났거나 약정이 끝나가면 아정당에 문의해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굉장히 대본에 충실하시네요. <laughs> 두 분 혹시 통영에 가보셨나요?
아 진짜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
네, 가봤죠.
그럼요.
해산물의 천국이죠, 진짜.
와. 근데 통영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맞습니다. 지금 스튜디오에 맛있는 냄새가 지금.
와.
자, 오늘 준비된 음식. 지난 방송에서 진행이 힘들 정도로 두 분이 아주 맛있게 드셨던 굴과 가리비, 장어 추어탕과 장어구이, 해산물장 사형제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건어물들이 오징어의 딱딱함을 잡은 말캉말캉한 바베큐 오징어, 매콤하고 짭조름한 맛을 더한 청춘 오징어, 최고급 어육으로 만든 꼬리 아귀포. 네이버 쇼핑에서 통영해인을 검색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거 바베큐 오징어 맛있습니다.
술안주로 좋겠지.
맥주랑 먹으니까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러니까요.
이건 제가 싸가려고 싸간 게 아니라 제가 다 손을 댔기 때문에 좀 약간 그 위생상의 문제가 있으니까 나가는 길에 좀 싸주세요.
잘못된 일이잖아요.
네.
공직자의 배우자가 어쨌든 뇌물이라고 해야 될지 뭐 선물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받는 거 잘못됐잖아요.
네.
예를 들면은 누구야 우리 국무총리 이름이 뭐예요? 네, 존재감이 없어가지고 이름도 잊어버렸네.
한덕수.
한덕수. <laughs>
한덕수 국무총리 배우자가 저렇게 디올백 받았어요. 그럼 가만둘 거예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배우자가 저 디올백 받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가만둘 거냐고요. 그러면은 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공정한 잣대로 일관된 잣대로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네.
왜 김건희 여사만 이거에 대해서 왜 아무 말도 못하고 잘못됐다고 지적을 왜 못해요?
네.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오늘은 이거 안 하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게 고위공직자 재산 공개
손수건 안 하시고.
이미 막
문제이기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검찰총장일 때, 서울지검장일 때, 그 전에 지검장일 때부터 이미 고위공직자로 법의 제재를 받아오던 사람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처신은 대통령의 부인의 처신으로서 적절하지 않았던 게 아니라 평균적인 고위공무원의 배우자의 처신으로도 부적절했기 때문에 이걸 이번에 몰라서 한 문제가 아닌 거예요. 자꾸 본질을 흐리는 얘기를 좀 그만하고.
네. 네.
아, 대통령실 어떻게 이렇게 이러고 있나요? 대통령실에 출입하는 기자들은 가서 창고라도 좀 뜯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laughs> 그러게요. 근데 무단 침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경호처장한테 맞습니다.
그러게요. 아, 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오늘 이제
괜히 말뿐이에요.
허기야 뭐 2022년 8월 이후로 한 번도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은 대통령에게 기자들이 물어보지 못한다고 말하는 것도 기자의 잘못은 아니네요, 현재로서는.
네. 오늘 대통령의 경호 문제가 좀 불거졌는데, 강성희 진보당 의원이 대통령과 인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국정 기조를 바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좀 큰 소리를 냈더니 이제 경호처에서 이제 질질질질 끌고 가는 장면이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됐는데, 요 사태를 어떻게 봐야 돼요?
영상 중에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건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KBS의 영상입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우측에서 샷을 이렇게 찍어서 두 사람이 악수하는 장면이 나오고 뭐 이렇게 손이 떨어지는 장면도 나와요.
네.
떨어지고 나서도 국정운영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고 말하고 대통령이 듣다가 이제 딱 고개를 들고 이쪽으로 가는데 뒤통수에 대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상황이랑 똑같냐 하면 그 MBC에서 도어 스태핑 할 때 그 기자가 뒤에서 이제 뒤통수에 대고 얘기하던 상황이랑 똑같거든요.
네. 네.
들은 척도 안 하고, 그러니까 국회의원의 말에 대해서 들은 척도 안 하고 지나가는 대통령의 모습도 굉장히 생소하고 이상하지만 지나갔잖아요. 그럼 경호상의 문제는 손을 잡고 있는데 손을 예를 들어서 엎어치려고 했다 이러면 경호상의 문제겠죠.
네.
하지만 손이 이미 떨어진 상태고 대통령님 국정운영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때 입을 막은 거예요. 다 끝나고 나서.
네. 네.
대통령이랑 이격거리가 3m 이상 벌어진 다음에 입을 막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경호 문제가 아니라 심기 경호 문제였던 거죠. 그리고 심기 경호를 하는데 현역 국회의원의 입을 막고 사지를 끌고 나가도 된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지금의 경호실장, 김용현 경호실장은 자기가 차지철이라고 생각하고 대통령이 박정희라고 생각해서 이러한 그 독재 시스템 하에서는 가장 힘 있는 권부가 대통령실 경호실이다라는, 그러니까 지나가던 애도 웃을 코미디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 네. 목소리가 들리지 않게. 네. 네.
요즘 그런 세상 아닌 거를 왜 모를까요?
네. 알겠습니다. 이게 좀 논란이 좀 이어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보셨어요, 장 소장님은?
참 어떻게 저런 일이 벌어졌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이제 대통령 경호처에서 해명을 한 것을 보고, 아니 강성희 의원이 거기서 좀 대통령 계속 붙잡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신변의 위협에 가하는 제스처를 취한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상을 보니까 그거 같지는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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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저렇게 끌고 나가는 정도로 큰 잘못을 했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저 영상이 이제 계속 이제 떠돌아다닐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겠죠.
국민들이 잘했네, 어휴, 저 끌어내야지라고 생각할까, 아니면 아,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까. 총선에도 도움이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는 생각이 들고,
네.
좀 더 우려스럽게 보는 거는 김용현 경호처장이 강성희 의원을 때리는 듯한 장면의 영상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만약 사실이라면 이거는 정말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러니까 영상이 지금 떠돌아다녀요.
네.
그래서 한번 유튜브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이 부분 관련해서는 좀 국회 차원에서 당연히 좀 조사나 아니면 상임위 차원에서 문제 제기가 필요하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저도 이런 경우를 당한 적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97년도인데 당시에 이제 신한국당 전당대회 같은 걸 하는데 총재가 대통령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김영삼 대통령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전당대회를 하는데 대통령이 오기니까 경호처에서 완전히 그냥 장악을 해가지고 출입부터 시작해서 동선까지 다 일일이 통제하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당시에 기자실에, 대변인실에 있었는데 기자들 이제 제가 관리를 해야 되니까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이렇게 큰 시커먼 선글라스 쓴 경호애들이 돌아다니지 말라고, 여기 못 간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네.
나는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당의 행사지 이거 당신네들 행사냐고 막 대들었더니 멱살을 잡고 옆에 이제 계단으로 저를 끌고 간 거예요.
네. 네.
그래가지고 막 이러더라고. 너 죽을래? 그래서 죽여라! 막 그러는데 갑자기 권총을 막 꺼내려고 그러는 거야.
아, 진짜 그렇게까지 해요? 아, 진짜요?
그래서 항복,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무슨 영화의 한 장면?
이것까지는 안 하고 죽여라 죽여라 막 그래가지고 소리 질렀더니 옆에서 이제 당직자들 오고 경호처애들 오고 그래가지고 뜯어 말렸었는데, 그 정도로 같은 당에 있어도 이 사람들 과잉 경호해요.
아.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을 저런 식으로 끌고 가는 거는 좀 문제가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좀 중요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국민의힘에서 오늘 그 이태원 참사 특별법 관련해가지고 대통령에게 이제 거부권을 건의를 하기로 해서 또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이 굉장히 반발을 했는데, 이게 계속 눈치를 보고 있었거든요. 여론이 워낙 이걸 거부권 행사하면 안 좋을 테니까. 그런데 결국 거부권을 건의를 하기로 했고 대통령실도 거부권을 가는 수순인 분위기로 지금 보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나요?
<clears throat> 시작은 대통령이 참사 다음 날 현장에 가서 둘러보고 압사라는 보고를 받고 나서 뇌진탕 같은 거겠지. 뇌진탕 같은 게 있었겠지. 이런 극우 유튜버들끼리 바닥에 기름 뿌려서 그 기름에 사람이 넘어져서 이태원 참사가 벌어졌다는 정말 말 같지도 않은 영상 말고는 뇌진탕 주장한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실제로 이태원 참사가 벌어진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압사란 보고를 들으면서도 뇌진탕 얘기를 하는, 아, 난 이건 정말 지금도 이해가 안 되는데, 하여튼 거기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보좌관 회의를 하고 나서 끝나고 나서 자기가 했던 말이 마음에 들었던지 20분 공개하라고 해서 전격 공개됐던 영상에 보면
네.
어? 책임이란 건 응? 있는 사람한테 딱딱 물어야지. 응? 다 책임지라고 이렇게 하는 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대목. 그것이 가이드라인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검사들이 서울청장을 기소 의견으로 송치한 김광호 서울청장에 대한 기소를 1년 반 동안 미루다가 대검 기소심의위원회에 맡겼는데 기소심의위원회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토가 넘어왔는데도 지금도 아직도 뭉개고 있잖아요.
네. 네.
왜? 대통령이 책임을 물릴 사람한테 딱딱 물려야지. 응? 이 말은 야, 현장에서 그거 잘못한 놈한테 물으라고. 이런 대통령의 기조가 또 어디서 나왔습니까? 채상병 사고 때 대통령이 격노했다고 하잖아요. 저는 보지 못했지만 대통령의 격노가 똑같았을 겁니다.
네.
야, 그럼 사단장이 인명구조하라고 지시했는데 다치면 다 사단장이 책임지나? 책임은 딱딱 필요한 사람에게 물어야지. 같은 맥락이거든요.
네.
이런 맥락이니까 이태원 특별법 같은 걸 만들어서 구조적인 문제를 파헤친다는 것은 검사 윤석열에게 있어서는 아니, 야, 그렇게 하면 기소가 돼? 어? 기소가 되냐고. 기소도 안 할 책임을 왜 물어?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네.
근데 이게 지금 기소의 문제입니까?
왜 행정적으로 구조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또한 안전에 대한 우리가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내용을 분석하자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야, 그거 100억 원 넘게 든다며 이따위 마타도어나 퍼뜨리면서 이것마저 무산시키려고 하는 여당과 보수 유튜버들과 거기에 휩쓸려 있는 대통령까지 해서 진짜 천벌 받습니다. 진짜.
네.
천벌 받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대통령실이나 뭐 여당 입장에서도 부담스럽긴 했을 텐데 굳이 왜 이런 선택을 한 건지 좀 의문이다라는 분석도 나오는데 왜?
국민의힘에서는 세 가지 이유를 댔습니다.
네.
그러니까 특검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특별법 같은 경우에는 여야가 합의를 해서 처리하는 것이 그동안의 관례였는데 야당이 수적 우위의 힘을 빌어서 단독 처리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건 받아들일 수 없다가 첫 번째고, 특조위의 구성이 상당히 좀 말이 안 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당 예를 들면 여당 1, 야당 1, 그다음에 유가족 1 이런 식으로 특조위의 구성원이 되는 것은 상당히 좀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 여당에 불리하다.
네. 네.
한마디로 말해서 유족분들은 우리 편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유족분들을 근데 뭐 그렇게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은 처음에 이제 반대를 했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유족분들 상처가 많은 분들인데 여당 편, 야당 편 이렇게 분류하는 것도 상당히 문제가 있어 보이고, 또한 불송치했거나 아니면 수사 중지된 건도 살펴볼 수 있게 되어 있다.
네. 근데 유족 추천도 빠졌잖아요, 사실. 네. 네. 네.
이것은 문제가 많다라고 지적을 해서 대통령께 제2요구권을 건의하겠다라는 건데 좀 잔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축제를 즐기려 갔다가 비명 행사를 한 거잖아요.
네. 네.
참사를 당했잖아요. 그거에 대한 진상규명이 제대로 된 것 같지도 않고 책임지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말단 실무자들만 책임지는 거지.
네.
그럼 이것은 행정 권력이 제대로 진상규명을 안 하려고 할 때 국회에서 법적인 권한을 갖고 여러 가지 조사를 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이 아니냐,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자식을 잃은 유족의 아픔, 부모의 아픔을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어요.
네.
그분들의 한이 조금이라도 풀릴 수가 있다면 저는 이거 안 된다고 막거나 계속 거부권 행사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윤재옥 원내대표께서 좀 지혜를 발휘하셔가지고 야당과 재협상을 통해서 보다 조금 더 완전한 그런 특별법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유족분들 이렇게 눈 오고 춥고 이러는데 거리에서 시위하시고 막 머리 삭발하시고 너무 보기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네, 네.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진짜.
그러니까 그분들의 아픔과 눈물을 닦아줘야 할 일을 하는 것이 정치권이고 권력을 가진 쪽에서 해야 될 일이다. 그분들을 방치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부와 여당에서 이 말씀을 좀 잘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하면 안 들어요. 제 말하면 무조건 반대로 하더라고.
알겠습니다. 그리고